안녕하세요. 가온 아이엔디 대표 김현성입니다. 지금부터 인테리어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가온 아이엔디 실장 이상엽입니다. 어, 추석 전에 태풍 소식에 나라가 들썩들썩거립니다. 이번 태풍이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분다고 그래요. 그래, 바람이 많이 불게 되면 비보다 큰 피해가 더 있을 거라고 이렇게 판단이 되는데, 가정 내에서나 아니면 농촌이나 큰 피해 없도록 잘 대책하셔갖고 명절 추석을 맞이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가온 아이엔디가 제일 처음에 이 유튜브 콘텐츠를 만들 때 내용이 바닥재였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일 첫 시간 바닥재에 대해서 여기 핸즈홈에서 셀프 인테리어 자재와 실제로 시공처에 시공되는 인테리어 자재와 간단히 비교해서 이렇게 영상을 보내드릴까 합니다. 크게 다양한 제품들이 상당히 많겠지만 단 몇 가지 제품으로 한정해서 어, 이야기 드릴까 합니다. 이런 셀프 인테리어 사-, 어, 소재와 어, 기존의 인테리어 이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최근에 디아이와이, 어, do it yourself, 스스로 이렇게 인테리어 하시는 분이 많은데, 이런 인테리어 자재와 실제로 시공되는 자재가 어떻게 다를까, 장점이 뭘까, 단점이 뭘까 한번 간단하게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자 이렇게 합니다. 오늘은 한 두 가지 정도 이렇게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첫 시간에 데코 타일에 대해서 이야기 나눈 적이 있습니다. 피브이씨 계열의 무늬목이라든지 이렇게 인쇄가 된 부분이 바닥에 수용성 본드라든지 친환경 본드를 의해서 바닥에 붙이게 됩니다. 그리고 커튼날로, 어, 모서리나 이런 부분을 커트하고, 어, 걸레받이를 치부하게 되는데, 셀프 인테리어에서는 그런 본드 시공 방식이 아닙니다. 어, 어떤 방식일까? 잘 보시면 플라스틱, 플라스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플라스틱 바닥재 데코 타일 형식이 어떻게 연결되냐, 상호 클립에 의해서 교차되는 클립에서 시공이 이루어집니다. 여기 보시면 이런 클립에 의해서 시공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 공사나 인테리어에 관계 없으신 분도 간단한 설명을 듣고 이렇게 데코 타일 형식을, 어, 바닥에 마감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 재단이나 이런 부분도 일반 커터칼을 이용해서 재단하고 부러뜨리면 이게 형태에 따라서 모양을 잡을 수 있는데, 가격적인 부분에 본다 그러면 해배, 이렇게 해배라면 일 미터, 일 미터 정도 되는데 일 미터, 일 미터 한 삼만 원 정도 합니다. 그러면 인건비는 스스로 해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실제로 시공업체를 이용하는 그런 부분보다 살짝 비싸게 느껴지긴 합니다. 하지만 스스로 할 수 있는 재미라든지, 그리고 스스로 이런 마감하면서, 어, 성취감이나 이런 걸 상당히 높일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아, 베란다에 보통 타일이라든지 자연석 타일이라든지 그러고 천연 목재, 실내 방, 방부, 방부목을 사용하시는 분 잘 없지 싶은데 그런 목재를 이용하거나 앞베란다, 뒷베란다, 보통 우리 일반적인 아파트나 베란다를 이용하시는 분 보고 뒤쪽에 마감을 보신다 그러면 타일을 많이 붙이게 됩니다. 타일. 타일은 부자재, 타일 본드가 필요하고 백시면이 필요하고 그에 따른 공구들, 그리고 또 인건비 이렇게 다 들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이런 나무 재질의 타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연석이라든지 기타 다양한, 어, 자갈석이라든지 이런 디아이와이 셀프 인테리어 소재가 있습니다. 이것 또한 동일하게 아테케코 타일과 동일하게 클립 형태로 다 이루어집니다. 조금 있다가 이게 요, 요 두 부분에 대해서 마감이 된 부분을 잠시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런 셀프 인테리어가 아니면 바닥에 백시맨 타일 본드를 바르고 위에 타일을 붙인다든지 그라인더를 붙이게 됩니다. 하지만 셀프 인테리어는 시공성이 간단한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 또한 가격적인 부분에는 사다는 느낌이 살짝 덜 듭니다. 하지만 스스로 이게 함으로써 어, 성취감이라든지, 그리고 또 자기가 한 부분 한 부분 어, 어떻게 꾸며야 되겠다라는 구상을 하시면서 해보면 상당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요것 또한 가격이 뭐 삼에서 오만 원 가까이 이렇게 되는 편입니다. 예, 그리고 이런 부분은 두께감이 있었습니다. 근데 공구는 어떤 부분, 전문적인 시공에, 시공체에 의뢰를 한다 그러면 인테리어 소재에서는 그라인더라는 기계를 돌리거나 좀 위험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전문가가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되지만, 이런 디아이와이 셀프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는 이런 요술톱이라든지 커트칼이라든지 간단한 소재로 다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백시면이나 이런 부분들이 부자재가 필요 없이 다 이런 것들로 본드도 간단히 취급할 수 있는 그런 걸로 다 이루, 공구나 어, 부자재도 다 이루어지기 때문에 스스로 집에서도 재미있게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어, 강화마루입니다. 예, 강화마루. 왜 강화마루 보이면, 이 강화마루도 이거 셀프 인테리어처럼 이렇게 끼워 있는 방식이지만 전문가가 좀 필요하겠죠. 이렇게 보면 셀프 인테리어의 장점은 시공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가격적인 부분에서 본다 그러면 거의 비슷한 수준에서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고 시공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또 이거에 대한 함으로써 어, 성취도가 상당히 높아지겠죠. 이렇게 셀프 인테리어 대부분의 어, 소재라든지 제품 같은 경우가 어, 판매처에 오시면 간단한 설명으로 다 이루어집니다. 뭐 칠이라든지 벽 부조, 벽체, 뭐 마감을 하는 이런 부분들도 간단한 설명으로 다 이루어지지만 어, 자, 실제로 시공처에 의뢰한 부분은 기술이 필요합니다. 어, 이 시공처가 이렇게 전문 인테리어 업체에서나 아니면 전문 시공처가 공사를 하게 되면 그만큼 내구성이나 이런 게 뛰어납니다. 이게 장단점이 상당히 있어서 스스로 꾸미고자 하는 분, 내구성 있게 튼튼하게 꾸미고자 하는, 하는 분, 이렇게 구분이 있으니까 소비자분들도 어, 어떤 것들 스스로 꾸며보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면 이렇게 셀프 인테리어 소재를 이용하시면 되고, 아니면 견고하고 오랫동안 사용해야 되겠다라고 판단되시는 분들은 어, 전문 시공처에 의뢰해야 되겠죠.
지금 저 뒤쪽에 바닥재 어, 자세하게 클로즈업 해갖고 보여드리도록, 그런 마감재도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조금 전에 아까 이야기했듯이 앞베란다, 뒷베란다에 치부되는 바닥재의 형태들입니다. 어, 사이사이에 이렇게 고리나 이런 부분은 있지만 어, 전체적으로 살짝 보셨을 때는 어, 어울림이 있고 꾸미고자 하는 형태에 따라 소재도 다양하게 어, 코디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요런 튀어나오고 나오는 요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몰딩 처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 간단하게 가격도 보이시죠? 예. 예, 예, 요렇게 이루어집니다. 예, 여기 인조잔디 타일도 어, 이 소재 같은 경우에는 녹색이 보임물에서 어, 편안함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데코 타일 강화마루 형식인데 이것도 대부분 여기 보시는 것처럼 클립의 형태로, 카펫 타일도 이렇게 클립의 형식으로 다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셀프 인테리어 소재는 대부분 스스로 할 수 있게끔 이 제품이 개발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도 관심을 살짝 가져보시고, 그리고 내구성 있고 영구적으로 좀 오랫동안 구상을 해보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전문 시공업체를 이용하시는 게 바람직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근데 핸즈홈 같은 경우에는 오시면 인테리어 소품도 뭐 다양하게 있으니까 한번 구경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바닥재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 보여드리고 이야기를 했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셀프 인테리어 소재 그리고 일반 시공업체 소재 이렇게 나누어진다 그러면 서로 장단점이 있는데 일단 경험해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여러분도 지역마다 이런 셀프 인테리어 디아이와이를 할 수 있는 그런 가게들이 있고 일반 아시는 일반 시공업체가 있을 겁니다. 그런 데 가셔갖고 한번 비교해 보시고, 그리고 경험도 해 보시고, 그리고 다양한 소재들도 만나 보셔갖고 스스로 판단해 보시는 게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두 간단하게 이렇게 바닥에 대해서 이야기 나눴는데, 다음에는 이제 벽체, 뭐 도배라든지 기타 실내 마감재에 대해서도 이렇게 이야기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태풍 바람 피해 없으시고 어, 다가오는 추석 팔월 한가위 가족과 친주분 편안하고 화목하고 행복한 그런 추석을 맞이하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온 아이엔디 실장 이상엽이었습니다.